그 대선 공약도 전시작전권 회수고, 그러니까 결국 안규백을 넣은 이유가 전시작전권 문제. 왜냐하면 지금 이제 이 정보기관은 이종석이라는 뭐 누가 봐도 그 불그스름한 했고, 국방장관은 또 안규백이라고 이 방위 출신이 또 국방장관 했어요. <laughs> 그래서 그 문재인 때만 해도 이렇게까지는 안 했던 걸로 내가 기억을 하는데, 아, 이게 좀
제가 뭐 오늘 법률 방송하면서 그 얘기도 했지만 1961년 5.16 이후로 총 39명의 국방부 장관이 있었는데 그 중에 33명이 육군 출신이었어요. 나머지 뭐 해군 공군 좀 있었고 그 중에 이제 32명이 3스타 4스타, 한 명이 아마 뭐 2스타인가 있었던 것 같고요. 그래서 대부분 육사 출신이었고 그랬는데 실제로 노무현 대통령 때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때 국방장관을 민간인 하려고 시도를 했었는데 당시에 이제 북핵 위기 상황이 터지면서 아무래도 군사 경험이 없는 사람이 하면 국민들이 불안해한다라고 해서 결국은 그게 이제 무산됐던 게 있거든요. 그래서 사람들이 다 생각하기를 남북 관계의 위기 상황이 오면 그래도 군을 아는 사람이 하는 게 낫다고 이제 생각하는 거고, 사실 그 안규백 국방위원장이 뭐 저 국방위를 오래 했고 했지만 사실 그거하고 군에서 예를 들면 전쟁을 준비하거나 군을 통솔하는 건 조금 다르다.
아니 그거는 뭐 이복현 금감위원장이 자기가 금융권 수사만 했으니까 금융 전문가를 해가지고 지금 금감위원장하고 똑같은 거죠. 뭐.
그래서 조금 다른 것 같고, 근데 하나 이제 제가 긍정적인 걸 또 찾아야 되는데 부정적인 것만 얘기하면 <laughs> 요즘 방송이 안 되니까 긍정적인 걸 찾으면 뭐 G7 국가들은 이제 권위주의 국가와 달리 대부분 저기 문민이 장관을 하는데 만약에 이제 이번에 장관이 민간인이 되다 보니까 차관이 육사 출신이 됐어요. 그러니까 육사 출신 제가 1학년 때 4학년 선배인데 그분이 3스타 출신인데 다시 이제 차관을 하고, 과거에는 장관이 육사 출신이다 보니까 차관이 액세서리로 뭐 신범철 이런 분들 있잖아요. 70년생 내하고 동갑인데 그런 분들 뭐 충남대 나와가지고 국방 분야에 좀 있었다고 내가 차관도 하고 했는데 이제는 장관이 군을 잘 모른다 생각하니까 차관을 이제 장관처럼 이렇게 세운 것 같은데, 이렇게 됐으면 이제는 과거에 육사 출신 국방부 장관이 후배 기수의 참모총장 인사에까지 관여해서 좌지우지했던 그런 폐해는 좀 없어지지 않을까. 그러니까 육군 참모총장, 해군 참모총장, 각 참모총장들이 인사권을 갖고 있거든요, 실제로. 근데 그동안 이 군에서 국방부 장관 된 사람들은 4스타보다 3스타 출신들 군에서 최고 탑까지 못 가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자기가 장관이 되면 그 참모총장들 인사권에 개입을 많이 했는데 이제는 그렇게 하지 않지 않겠나. 이런 기대를 좀 해봅니다.
근데 지금 저는 이제 이 그럼 안규백이 국방위에서 무슨 활동을 제일 많이 했냐 찾아보니까 전시작전권 회수에 목숨을 걸었더만.
예. 아, 그래요?
예. 그러면서 이재명 그 대선 공약도 전시작전권 회수고, 그러니까 결국 안규백을 넣은 이유가 전시작전권 문제, 왜냐면 군 출신들은 이거 전시작전권 다 회수 안 하려고 그러니까 안규백을 내세워서 하려고 그러는데, 지금 트럼프의 이 스타일로 볼 때 전시작전권을 넘겨준다는 개념은 미군을 아마 대폭 줄일 수밖에 없어요. 이 트럼프 스타일이 그럴 수밖에 없어요.
저는 뭐 그렇게 생각합니다. 전시작전권을 옛날에 노무현 대통령이 우리는 뭐 경제도 잘하고 뭐 영어도 잘 만들고 다 잘하는데 왜 국방 분야만 못하냐, 맨날 미국 형님 가가지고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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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떠나면 안 됩니다 그러고 이렇게 하느냐 했는데, 사실은 국방 분야는 그 비용의 문제거든요. 비용 대비 효율, 그다음에 가성비의 문제라고 나는 생각하는데, 사실 자주국방 하면 좋죠. 근데 전 세계에서 미국 빼고 자주국방이 된 나라가 어디 있습니까? 나토의 어느 한 나라도 프랑스든 독일이든 영국이든 혼자서 자체적으로 자주국방이 되는 나라는 없어요.
이번엔 나토에 트럼프가 가서 거의 황제 역할을 하지 않았습니까? 이제 트럼프가 나토 니네들 돈 안 내면 안 지켜준다 그러니까 바짝 엎드려가지고 돈 내겠다 하고.
그 왜 그러냐면 제가 봤을 때는 이제 국방비를 5% 이상으로 다 정액해라 얘기했잖아요. 그러니까 스페인 하나만 못하겠다고 이러니까 나중에 막 그 스페인도 후진적인 나라라고 막 공격하면서 가만 안 둔다고 트럼프 노골적으로 비난하고 협박하고 하는데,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독일이든 영국이든 프랑스가 그 자존심이 없어서 국방비를 그만큼 쓰지 않고 자주 국방을 안 했겠냐. 왜 집단 안보 체제를 구축하고 거기에 편성해서 돈을 빼서 다른 쪽으로 썼겠냐. 돈을 많이 쓰면 자주국방 할 수 있어요. 우리도 국방비를 갖다가 뭐 한 7%, 지금 쓰는 것보다 한 2배 정도로 한 20년 하면 우리도 자주국방 하면 되죠. 그리고 그게 안 된다면 제일 좋은 방법이 있어. 미군 철수하라 그러고, 그 다음에 국방비, 방위비 더 이상 못 올려준다고 얘기하고 바로 핵개발 들어가면 돼요. 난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트럼프가 계속 야, 방위비 한 10배 내라고 하면 그 말이 안 되는 소리잖아. 원래도 2030년까지 협정을 맺고 다 전임 정부 때 다 해놨는데 그거를 깡패처럼 와가지고 바꾸자고 얘기하니, 그러면 제가 봤을 때 정말로 깡패 같은 미국 대통령한테 같이 미친 또라이 전법으로 벼랑 끝 전술을 한다면 아 그래 나가라 라고 얘기하고 우리 핵개발한다 그러고 해야 되는데 그런 결기라도 있느냐. 그런 결기는 없잖아요.
그 송영길 대표가 그 주장을 했어요. 미군 철수로 압박 들어오면은 우리 핵 개발하겠다 그러는데, 문제는 이 이재명, 범 이재명 라인들을 보면 그냥 전부 다 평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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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사람들이어서 핵 개발의 핵자도 얘기는 안 할 거고, 그 지금 트럼프는 거의 미군을 용병처럼, 그러니까 돈을 주면 우리가 가서 지켜주겠다 이런 개념이니까 전시작전권을 내놔라 그러면은 트럼프는 군대를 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왜냐하면 자기들이 돈 받고 돼서 자기들이 뒤에서 전쟁해줘야 되는데 너희들은 몸만 때우고 우리가 지키겠다 그러면 미군이 따라갈 수가 없거든요. 그러니까 이 문제는 제가 볼 때 전시작전까지 미군을 딱 부딪히잖아요. 이건 뭐 필연적으로 이건 미군 철수 얘기가 안 나올 수가 없는 문제.
그러니까 변희재 대표가 예전에 뭐 저하고 얼마 전에 그런 얘기도 했지만 정치인 자기가 그동안 이렇게 정치권 관계자들하고 관계를 맺으면서 거의 30년 가까이 있으면서 조대원을 좋아하는 게 조대원이가 정치인 중에 유일하게 자기를 이용해 먹지 않았고 그다음에 거짓말하지 않았고 이랬기 때문에 또 뭐 이런 거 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았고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저하고 지금까지 오고 서로 아낀다고 얘기하셨는데 뭐 저도 그렇게 살아왔고요. 근데 국제 간의 관계도 제가 이렇게 입장을 바꿔놓고 늘 생각을 해보면 아니 맨날 미국을 인계철선으로 써서 하자고 하면서 미군 입장에서는 아니 뭐 틈만 하면 일본처럼 대놓고 미국 편을 드는 것도 아니고 틈만 하면 이제 경제는 안미 경중 그래가지고 돈은 중국한테 벌고 안보는 미국을 통해서 보장을 받으면서 지들 경제 발전만 하겠다 그러면 얄밉지 않겠냐고 그게.
그런 말이 나오면 안 되죠. 공식적으로 나오면 안 되지. 예. 설사 그런 전략을 짜더라도 대놓고 그런 말을 막 떠들어대는 거죠.
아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보면 트럼프가 이번에 어떤 얘기를 했냐면 말하다가 사실은 어떻게 보면 실언이죠. 왜냐하면 트럼프가 이번에 이란에다가 이 그 벙커버스터를 쓰면서 그게 효과가 좋았다는 얘기를 하면서 히로시마 나가사키에 원자폭탄을 투하해서 전쟁을 막은 것처럼 이번에도 아주 효율적인 수단을 썼다 이러니까 아니 뭐 일본 전체는 뭐 고사하고 나는 나가사키 가봤거든요. 히로시마 나가사키 주민들이 바라봤을 때 우리 입장과 관계없이 그쪽에서 얼마나 이게 부글거렸겠어요. 그러니까 전부 다 항의하고 분노하고 하는데 일본 정부도 그런 민심을 모르겠어요. 근데 일본 정부는 정치인들이 입을 다물고 한마디도 안 한다 그러거든. 그리고 외교 루트를 통해서 우리가 일관되게 주장해온 내용을 얘기했다 그러고 만다고. 그럼 일본은 미국한테 자존심이 없어서 일본 정부 관계자들은 그냥 머리 입 다물고 머리 숙이고 있는 건지 도리어 저는 한국이 늘 안방에서는 방구석 여포처럼 큰소리 치면서 나가선 찍소리도 못한 게 이번에 위성락 안보실장이 나토 가가지고 보니까 정말 자기들도 그러대. 짧은 시간이었지만 트럼프 대통령을 만나니까 트럼프 대통령이 한국 조선에 대해서 중요성에 대해서 얘기하더라. 이거는요, 내가 딱 보니까 이게 만남이 주선된 게 아니고 스쳐 지나가다가 우리가 예를 들면 정치인 제가 뭐 있잖아요. 국회의원들이나 제가 위원장 할 때도 막 청중들이 내 팬이라고 오면 변희재 정도 되면 내 측근이니까 가까운 분이니까 얘기하고 뭐 앉아서 잠시 만나도 얘기하면 중요한 얘기를 짧게 10분을 하더라도 할 수 있지만 그게 아니라 모르는 분이 그냥 팬입니다. 조 위원장님. <laughs> 제가 멀리서부터 뭐 예를 들면 조변석개 애청자입니다. 그거 나타나가지고 갑자기 하면 가면서 어떻게 아, 예, 예, 반갑습니다. 뭐 열심히 하시죠. 그거 어떻게 두드리고 이거 똑같은 거를 우리 안보실장이 나토에 가가지고 당하고 온 거예요. 근데 그걸 잘 포장도 못하고 거짓말을 못하니까 거기다가 짧았지만을 계속 강조하면서 트럼프 대통령이 자기는 뭐 주장한 것도 없고 위성락이는 트럼프가 한국 조선 그거 중요하게 해. 그래 뭐 이러고 지나가 버린 거예요. 그거를 한국 언론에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이재명 정부가 처음으로 접촉을 해가지고 대화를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아, 지금 언론들 기사 쓰는 거 보면은 뭐 심각합니다.
부끄러운 거죠.
그쪽 가서 쓰는 거 보면은.